안녕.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예요. 오늘 간단하게 택배 온 거 한번 같이 개봉해 볼게요. 하루가 멀다 하고 맨날 직구 택배가 와가지고 정말 파산 직전입니다. 하지만 또 제가 또 재밌는 거 보여드려야겠죠? 짠! 이번에도 제가 인형을 구입했어요. 아, 궁금! <laughs> 어떻게 이번에 제가 캐슬에서 인형을 구매했는데 제가 되게 구하고 싶었던 아이가 있어요. 같이 볼게요. 짠! 이번에 제가 구매한 캐슬 아이들이에요. 드디어 제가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저번에 핑크 보라 리카 영상 찍었을 때 그때 제가 구하고 싶었는데 못 구했다는 그 핑크, 핑크색 머리를 하고 있는 이천십구 년 발렌타인 리카예요. 이 리카는 너무도 유명하죠. 바로 소라빵 키라입니다. 제가 소라빵 키라가 하나 있긴 한데 그때 중고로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드디어 미개봉으로, 미개봉으로 제가 드디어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 너무 좋아요. 드디어 이 소라빵 키라를 제가 미개봉으로 가지게 되었네요. <gasps> 너무 귀엽다. 게다가 이거 제가 좋아하는 레오타드 입고 왔어요. 하얀 속옷 말고. 머리가 역시 새 거라서 진짜 이쁘고 짱짱하게 또르르 말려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개봉된 키라예요. 이 아이가 좀 시간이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다 풀어지더라고요. 미개봉인 아이는 이렇게 머리가 짱짱하답니다. 확실히 머리가 또르르 짱짱하게 말리니까 훨씬 애기 같네요. 너무 귀여워요. 소라빵 키라. 처음에 얘네 되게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저도 엄청 풀미 주고 얘를 개봉인 아이를 구했던 것 같아요. 거의 한 구만 오천 원? 십만 원 가까이 줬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짠! 이 아이도 제가 꽤 구매하고 싶었던 아이였어요. 얘 실물 보니까 되게 되게 특이하다. 오묘하게 생겼어요. 얘는 초코 롤머리 키라라고 하나? 뭐 그런 별명이 있더라고요. 초코색 롤머리를 하고 있어요. 좀 앞머리 빼고 머리 스타일은 거의 똑같아요. 이 키라는 약간 좀 메이크업이, 아이 메이크업이 약간 그 푸른빛이 도는 그런 약간 진한 남색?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들거든요. 키라들 중에서 눈동자 색깔이 이렇게 좀 다른 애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데려오고 싶었던 바로 요 발렌타인 리카입니다. 이천십구 년 발렌타인 리카인데 투톤 헤어로 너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 처음에 너무 순삭돼가지고 주문도 못 해봤는데 요 앞머리도 이렇게 깻잎 앞머리로 싹 내려오고 밑에 머리는 소바주 헤어예요. 그리고 일단 헤어 색상이 되게 밝은데 요 핑크가 약간 살구톤이랑 핑크랑 이렇게 두 가지 섞인 것 같아요. 이 원래 발렌타인 리카의 의상이죠? 이 의상을 웨딩 리카한테 입혔었는데 드디어 원주인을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웨딩 리카 헤어가 훨씬 더 진하고 핑크빛이, 발렌타인 리카는 더 부드러운 핑크, 약간 살구빛 도는 그런 핑크예요. 짠! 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인형 리뷰를 마쳐보겠습니다. 짠! 다시 왔습니다. 방금 택배가 또 하나 더 왔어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하실 것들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예스이십사에서 구매를 했고요. 무엇일까요? 제 취향에 맞는 책들을 좀 구매했습니다. 짜잔!
자, 이거는 일본 잡지인데요. 일본 잡지를 제가 가끔씩 구매를 해요. 이번에는 바로바로 여기 보이시나요? 마이멜로디 이 지갑이 이번에 잡지 부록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인스타 보다가 어떤 일본인들 인스타 보는데 요거를 구매했는데 너무 이쁘다고 막 어, 여러 개 사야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얼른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월달 잡지고요. 가격은 칠백팔십 엔인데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쿠폰 같은 걸 되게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한 삼, 삼천 원 정도 더 싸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 잡지는 사실 <laughs> 관심이 없어요. 저는 미인백화? 이거 무슨 그냥 패션 잡지 이런 것 같은데 잡지 내용은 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이 부록! 부록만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짠! 어? 예쁜데요? 오, 진짜 잠깐만요. <laughs> 한번 뜯어봐야지. 약간 흥분했어. 생각보다 예뻐. 아, 요렇게 딱 손지갑만한 크기고요. 마이멜로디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렇게 귀여운 딸기. 글을 열면은 안에는 어? 어머, 이렇게 생겼어? 안에 좀 특이하다. 아, 안에 이렇게 열쇠 같은 거 고리 하나 있고, 이건 뭐지? 이거 막 동전 같은 거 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조그마한 주머니, 그 다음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하나, 둘, 여기도 셋. 이거 그냥 작은 손지갑으로 들고 다니면 딱, 딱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사실 제 나이 때 쓰기는 좀 그렇고 정말 딱 중고등학생들 이십 대 초반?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키덜트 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 저 완전 소장용. 저도 한번 써볼까요? <laughs> 제 나이가 있지만 너무 귀엽다. 잡지 부록치고 이 정도면 완전 훌륭한데요? 잡지 내용도 어떤 건지 한번 휘리릭 한번 넘겨볼게요. 아, 여기 봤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지갑에 카드랑 돈도 넣고, 이거 뭐야? 열쇠도 넣고 립글로스 같은 거 간단하게 들어가요. 그냥 패션 잡지네요. 보니까 패션 잡지고 이런 거 약간 일본 패션이나 이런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패션 잡지입니다. 짠! 일본 잡지들은 부록 때문에 가끔씩 구매하고 있어요. 짠! 요거 많이 아시죠? 하농! 하농님 한국어판 책이에요. 요거 한국어판 나오기 전에는 막 일본어판으로 된 거 구매하셔서 보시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자, 좀 나온 지 된 책인데 전 이제야 구매했습니다. 내용은 하농님 옷 일러스트랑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실 제가 인형 옷을 뭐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 한 번쯤은 근데 도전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인형 옷 책들을 조금씩 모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만 봐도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실물 크기 옷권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농님 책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을 데리고 올게요. 안녕! 슈!